아, 네.
시간 봐서?
아, 왜 그러세요?
얘들아, 우리
왜 그러세요, 야.
사십삼 쪽에 삼 다시 삼 번 한번 보자.
네.
대표 삼 번이랑 거의 비슷해서.
솔직히 근데 이거는 하나하나씩 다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야, 누가 그렇게 하래?
조용히 좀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씨.
<laughs>
자, 얘들아, 삼 다시 삼 번 봐봐.
네.
다음과 같은 각뿔의 면이 모두 몇 개인지 구하래요. 얘가 몇 각뿔인지를 알아야 면 개수를 파악하겠지?
네. 네.
그럼 일단 그 공식 있지, 얘들아?
네.
공식부터 생각해보자. 각뿔 공식, 면이랑 꼭지점이랑 모서리. 면 개수 세모
세모
곱하기 아 세모 더하기
일.
응?
밑면 하나 더 있지?
네.
옆면 세모개에다가 밑면 한 개 더 있지? 세모 더하기 일, 그죠? 저, 너네 공식 테스트 봐야 되나 봐. 꼭지점 말해봐.
에이, 설마 세모 도
아, 각뿔. 아.
각뿔. 세모?
세모 더하기 응?
곱하기. 아, 세모 더하기 어.
더하기 일 맞아.
더하기 일 맞죠? 각뿔의 꼭지점 하나 더, 그지?
이것도 다 차이.
모서리는 세모?
이.
세모 곱하기 이지.
곱하기 네.
밑에 세모개, 옆에 세모개. 이거지?
네.
지금 공식이 이렇게 되는데 지금 문제 보면요.
네.
면, 모서리, 꼭지점 다 더해서 몇 개래?
삼십사.
그치? 그럼 이거 하나하나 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저 공식 사용하면 돼요.
그러면 이 빼고 나누기 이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초반에도 했었어. 그 각기둥으로. 면 공식 뭐라고?
세모 더하기 일 개.
어, 모서리는? 세모?
세모 곱하기 이.
그치. 곱하기 이. 꼭지점.
세모 더하기 일.
그치? 그래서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가 삼십사.
아.
세모 몇 개야? 총.
세 개요.
왜 세 개야?
세 개.
네 개, 네 개.
아,
네 개지?
아.
세 개.
여기 두 개.
네.
지훈아, 여기 세모 몇 개야?
한 개요.
여기 세모 몇 개야?
한 개요.
그치? 여기 세모 몇 개야?
한 개. 아, 두 개요.
두 개죠. 세모 몇 개야, 얘들아?
네 개요.
어. 한 개, 두 개, 한 개. 그럼 세모가 네 개지?
네.
에다가 뭐도 있어, 얘들아?
일.
일.
여기도 일, 그치?
네.
그러면 일, 일 해가지고 삼십사.
네. 아.
그럼 너네 뭐 해야 될까?
삼십사 빼기 일 빼기 일.
그치? 그럼 세모 곱하기 사의 값이 나오겠지?
네.
얘가 몇이어야 삼십사 돼요?
삼십이.
그치? 이를 뺀 거지? 삼십이.
사, 팔에
그럼 세모가 얼마?
팔.
팔.
세모가 팔. 근데 이게 답일까?
아니.
이거는 무슨 개수야?
밑면의 변의 수니까 팔 더하기 일 해서 아홉 개이다.
밑면에? 밑면의 변의 수, 그치? 그치? 얘는 밑면의 변의 수고. 그치? 우리 세모 더하기 일이 면의 수죠?
네.
응. 따라서 면은 세모 더하기 일이니까 팔 더하기 일. 몇 개?
아홉 개.
그렇지, 아홉 개. 응.
저 써야 돼요?
아니, 그럼요.
공식도 써야 해요?
네. 다 외웠어?
아, 여기 옆에 여기 면의 수랑 모서리 수 거기다 다 썼는데 저기 옆에다 또 써야 해요?
꼭지점 샷?
네. 쓰세요. 이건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
또르르.
어, 쓰시고요.
이 정도는 이지하지.
나는 사십오 쪽에 아, 사 다시 사 번 봐야겠다.
에라이 쉬운 것도 모르.
아, 너무 많이 나갔어. 응?
음.
아, 쌤, 저희도 이제 전개도 배워요.
아, 그래?
네.
알았어.
다른 반은 잘 모르겠는데 저희는 이제 전개도.
우리 반은 끝났어.
왜 이렇게 빨라?
그러니까 다음 판 거 좀 있으면 본다니까.
저는 이미 먼저 배워서 너무 쉽더라고요. 히으.
음.
아, 뭔가 뭔가 불편.
그치. 아이씨.
깔끔하지 않아.
아, 너무 완만하구나.
음.
그럼 여기를 다시 손보면 되지.
<laughs>
아,
자로 잰 것 같아.
짠나게 하지 마, 너.
자, 프로파일링 시작해보겠습니다.
완전 직선.
와, 대박.
호응해줘. 와.
우, 우와.
자, 여기 사 다시 사 번 볼게요, 우리.
네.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문제 봐봐, 얘들아.
Yes.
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둘레가 삼십이 센티미터래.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얘지.
네.
네.
근데 지금 아직은 길이가 안 적혀 있지만 둘레는 나와 있어.
네.
삼십이 센티미터. 요거 필기해놓고요. 그 다음에 옆면 넓이의 합을 물어봤네. 얘들아, 옆면이 어디야? 이 전개도에서?
옆면요?
옆면 어디야?
여기 그 중간 네모 직사각형.
그치? 얘네가 다 옆면이지? 어.
네.
그럼 우리는 여기 넓이 구하는 게 답이겠네. 이해되죠?
네.
네, 이해됐어요.
하면 될 건데, 그러면 봐봐. 굳이 하나하나 다 구할 거야?
아니요.
그냥 기다란 세로랑, 아, 기다란 가로랑 그 다음에 그치?
곱하기 예, 세로 세로 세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겠다. 그죠? 자, 내가 분명 설명했을 거야. 전개도에서 옆면의 가로는 뭐랑 같다?
밑면의 둘레.
밑면의?
옆면의 둘레.
그렇지. 네, 좋아요. 밑면 둘레.
좋았어요.
그럼 밑면 둘레 알아내면 가로 나오겠네. 그죠?
네.
그 다음에 세로는 각기둥의 무엇이랑 같아?
높이.
그치? 높이. 그럼 둘레랑 높이 어떻게 해서든 알아내면 되지?
네.
그럼 지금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아는 길이만 일단 파악해보자. 우리 지금 여기 가로를 알아?
아, 어, 이제
세로를 알아? 지금은?
지금은
이, 이 숫자들 중에 가로를 알 수 있을까? 세로를 알 수 있을까?
지금은 세로를 할 수 있죠?
아무것도 모를 수 있어요.
가로, 가로.
세로예요, 세로.
가로 아닐까요?
가로를 알아낼 수 있지 않나?
가로. 네.
봐봐.
그쵸.
지금 밑면의 둘레가 여기라며.
네.
그럼 이거 하나가 밑면 어딘가에 답이 있지 않을까?
Yes.
네.
예.
지금 사, 사 센티미터.
얘가 몇 센치랑 맞닿아야 될까?
어?
사
얘가
저 디귿.
센티미터.
디귿하고 오.
디귿? 아, 디귿하고? 오?
네?
에? 거기에 선하고 길이가 같지 않을까요?
여기?
어, 사 센티미터 아니에요?
어? 사 센티미터? 여기 사 센티미터?
네.
어, 그러네.
맞아? 그지? 얘는 얘랑 맞닿고 얘는 얘랑 맞닿겠지?
네.
얘는 얘랑 맞닿겠지?
네.
이거랑 똑같겠네? 이해돼?
와우.
네.
여기가 사 센티미터.
네.
근데 지금 아직 세로 모르지? 그럼 일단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둘레가 삼십이인데 얘가 지금 가로 더하기 세로의 두 배야, 그죠?
네.
근데 우리가 지금 가로를 한다고 세로를 한다고?
가로.
가로, 그지? 가로 얼마? 사.
네.
그죠? 그럼 사 더하기 세로에다가 두 배 한 게 삼십이.
네.
일단 뭐부터 해야 돼?
삼십이 나누기 이.
그쵸? 그러면 사 더하기 세로의 값이 얼마여야 돼? 응.
십육인데 가로를 하니까
십육. 그치? 그럼 세로는?
십육 빼기 사.
십육 빼기 사.
를 한 십이.
이.
이게 바로 어디에 해당돼요?
가로
세.
가 아니라 세로, 높이, 그죠?
높이. 아, 높이.
얘가 높이겠네?
네.
네.
지금 우리 여기까지 구했고. 근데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어, 옆면의 넓이.
옆면의 넓이니까
그치. 무슨 길이 곱하기 무슨 길이?
밑면의 둘레 곱하기 높이.
그렇지. 밑면 둘레 곱하기 높이. 일단 높이는 알아냈고 밑면 둘레 식 세워보자. 뭐 더하기? 바로 열고 다 나와 있네. 삼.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십 더하기 사
그렇지. 거기에다가 곱하기 높이.
곱하기 곱하기 뭐지? 십이.
어, 십이. 이거 하면 되겠지? 그럼 오 곱하기 십이?
더하기 하면 얼마지?
이십이 곱하기 십이.
어, 이십이 곱하기 십이. 얼마일라나?
이백육십사.
이백사십이.
어?
이백사십이.
이백육십사.
어, 이백육십사.
아, 이백육십사예요?
네.
아, 내가 느렸다. 아, 내가, 내가 졌다.
느린 게 아니고 정답을 잘못 말했잖아.
내가. 아, 내가 졌다.
잘 적어두세요.
하하.